그럴 때 있잖아요. 배는 고픈데 요리하기는 귀찮고 간단하지만 맛있게 한 끼 먹고 싶을 때. 그럴 땐 이게 딱인 것 같아요. 오뚜기 프리미엄 간편식 브랜드 오즈키친의 신제품 고추마파두부, 고추마라샹궈. 전자레인지로 조리할 수 있어서 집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어요. 조리할 땐 딱 이만큼만 뜯어서 전자레인지에 넣고 1분 10초만 돌리면 조리 끝!
우와, 마라 향이 예술이다.
따끈한 밥 한 공기 떠서 고추 마파두부와 차려내면 순식간에 고추 마파두부 덮밥 완성! 부추도 송송 썰어 올리면 더 근사하죠? 고추 마라샹궈는 라면사리를 곁들여 먹으려고요. 마라샹궈의 라면사리는 정말 사랑입니다. 고추 마라샹궈와 고추 마파두부 두 가지 모두 소스가 넉넉해서 밥 비벼 먹기 좋아요.
자, 먹어볼게요. 마라 향도 나고 맵기도 딱 알맞게 맵고 두부가 촉촉하다 해야 되나? 그렇게 부드러워. 맛있어.
두 가지 다 매콤하게 즐기는 대표 중화요리답게 맛을 잘 잡았는데요. 마라향이 너무 강하지도 않고 맵기도 매콤한 정도라 마라 입문자분들도 맛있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맛있다. 와, 재료가 큼직큼직하게 들어서 좋다.
고기야?
고기야. 고기도 크다. 이렇게 밥 비벼도 맛있는데 라면 사리를 비비니까 한잔 생각나는데.
그렇다면 바로 맥주 가보자고!
짠!
진짜 좋다.
역시 이거지.
맛있어. 맛있지? 이게 밥 반찬으로도 좋은데 <laughs> 안주로도 진짜 좋다. 너무 맛있어. 아, <laughs> 혼자 먹으면 미안하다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와, 화끈하게 오늘 잘 먹었다.
오즈키친 고추마라샹궈, 고추마파두부. 여러분도 집에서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구매 링크 남겨둘게요.
오늘 영상은 끝!
자, <laughs>
자,
그럼.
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!